창세기 33장입니다. 이스라엘과 에서의 화해. 1절 야곱이 눈을 들어 보았더니 보라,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야곱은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며 여종과 그들의 자식들을 맨 앞에 두고 레아와 그녀의 자식들은 그 뒤에, 그리고 라헬과 요셉을 맨 뒤에 두더라. 그는 그들을 앞서 나가서 자기 형에게 가까이 갈 때까지 땅에 7번 절하니라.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만나 얼싸안고 그의 목에 마주대며 입맞추고 그들이 울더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아이들을 보고 말하기를 너와 함께 한 저들이 누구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형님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하니 그때 몸종들이 자기 자식들과 함께 가까이 나와 절하더라. 레아도 자기 자식들과 가까이 나와서 절하고 뒤에 요셉과 라헬도 가까이 나와서 절하더라. 에서가 말하기를 내가 만난 이 모든 떼는 무슨 뜻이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이것들은 내 주의 면전에서 은혜를 얻고자 함이니이다 하니 에서가 말하기를 내 아우야, 나는 내게 있는 것으로 충분하니 네 소유는 네가 가지라 하더라. 야곱이 말하기를 아니니이다. 이제 내가 형님 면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간구하오니 내 손에서 선물을 받으소서. 이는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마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laughs> 형님께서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니 나도 충분하니이다. 내가 간구하오니 형님께 드리는 나의 축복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니 그가 받으니라. 야곱이 에서에게 거짓말하다. 창세기 33장 12절입니다. 에서가 말하기를 우리가 길을 떠나가자. 내가 네 앞서 가리라 하니 야곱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 주께서 아시거니와 내 자식들은 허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들과 소떼들은 새끼를 배었으니 만일 사람이 하루만 그들을 과도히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이다. 내가 간구하오니 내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앞서 가소서. 나는 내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을 견딜 수 있는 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로 가리이다 하더라. 에서가 말하기를 내가 이제 내게 딸린 사람들 중 몇 명을 내게 남겨두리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무슨 필요가 있나이까. 나로 내 주의 면전에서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더라. 야곱이 요단강을 건너 서안으로 가다. 창세기 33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에서는 그날 세일을 향하여 그의 길을 돌이키더라.
야곱은 숙곳으로 여행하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만들더라. 그러므로 그곳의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니라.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부터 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세겜 성읍 살렘에 이르러 <clears throat> 그 성읍 앞에다 장막을 쳤더라. 그가 자기가 장막을 친 들의 일부를 세켐의 아비 하몰의 자식들의 손에서 돈 100세겔로 샀으며 거기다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하였더라. 창세기 34장 디나가 강간당함. 1절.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는데 히위인 하몰의 아들 그 지방의 통치자인 세켐이 그녀를 보고 그녀를 끌어들여서 그녀와 동침하여 <clears throat> 그녀를 더럽히니라. 그의 혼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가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 소녀에게 다정하게 말하더라. 세켐이 그의 아비 하몰에게 말하였으니 말하기를 이 소녀를 내게 아내로 얻어주소서 하더라. 야곱이 그가 자기 딸 디나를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지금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그의 가축들과 함께 있으므로 야곱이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가만히 있더라. 세켐의 아비 하몰이 야곱과 더불어 대화하고자 그에게 왔는데 야곱의 아들들이 그 소식을 듣고 들에서 돌아오니 사람들은 비탄해하고 그들이 매우 분노하였더라. 이는 그가 야곱의 딸과 동침함으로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짓을 행하였으니 이 일은 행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이라. 야곱의 아들들의 배반 행위. 창세기 34장 8절입니다. 하몰이 그들과 대화하여 말하기를 내 아들 세켐의 마음이 너희 딸을 사모하니 청컨대 그녀를 그에게 아내가 되도록 주라. 너희가 우리와 혼인하여 너희 딸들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의 딸들을 너희가 취하라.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하며 땅도 너희 앞에 있으리니 거기서 거하고 매매하여 여기서 너희 소유를 얻으라 하고 세켐도 그녀의 아비와 오라비들에게 말하기를 나로 당신들 눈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라. 당신들이 내게 무엇을 말하여도 내가 주리라. 아무리 많은 지참금과 예물을 구할지라도 당신들이 내게 말한 대로 주리니 오직 그 소녀만 내게 아내로 달라 하니 야곱의 아들들이 세켐과 그의 아비 하몰을 기만하여 하며 대답하여 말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들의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주는 이 일을 행할 수 없노니 이는 그것이 우리에게 치욕이 됨이라. 그러나 이런 것이라면 우리가 너희에게 동의하리니 곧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고 너희가 우리같이 된다면 그때에는 우리가 우리 딸들을 너희에게 주고 우리도 너희 딸들을 우리에게 취해서 우리가 너희와 함께 거할 것이며 우리가 한 백성이 될 것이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에게 경청하지 아니하고 할례 받지 않는다면 그때에는 우리가 우리의 딸을 데리고 가리라 하니 그들의 말이 하몰과 하몰의 아들 세켐을 기쁘게 하더라. 그 청년이 그 일 행하는 것을 지체하지 않았으니 이는 그가 야곱의 딸을 기뻐함이며 또 그가 자기 아비의 모든 집보다 더욱 존귀하였음이더라. 하몰과 세켐의 신중함. 창세기 34장 20절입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켐이 그들의 성읍 문에 와서 그들의 성읍 사람들과 대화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우리와 화목할 수 있으니 그러므로 그들로 그 땅에서 거하며 거기에서 매매하게 하자. 보라, 그 땅이 그들에게 충분히 넓도다. 그들의 딸들을 우리가 아내로 취하며 그들에게 우리의 딸들을 주자. 우리 가운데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것 같이 할례를 받아야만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며 한 백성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동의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 것이 되지 않겠느냐. 단지 우리가 그들에게 동의한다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리라 하니라. 그의 성읍 문에서 나갔던 모든 사람이 하몰과 그의 아들 세켐에게 경청하여 그의 성읍 문에서 나갔던 모든 사람, 즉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았더라. 3일째 되어 그들이 아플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위가 각자 자기 칼을 가지고 담대히 그 성읍으로 가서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칼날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켐을 죽이고 세켐의 집에서 디나를 데리고 나왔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살해된 자들 위로 가서 그 성읍을 약탈했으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누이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성읍 안에 있는 것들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양들과 소들과 나귀들과 그들의 모든 재산을 빼앗으며 그들의 어린 자녀들과 아내들은 사로잡고 집안에 있는 모든 것까지 약탈하였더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괴롭혀 그 땅의 거민 즉 가나안인들과 브리스인 가운데 나로 하여금 악취를 풍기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으니 그들이 합쳐서 나를 대적하며 나를 죽이리니 그리하면 즉 나와 내 집은 망하리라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그가 우리 누이를 마치 창녀를 다루듯 해야 하니이까 하더라.